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썰은 그 댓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 컨텐츠를 좀 많이 하는데 뭐 제 말이 맞다 이건 절대 아니고 그냥 어디까지 제 생각에 얘기하는 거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댓글을 중에 뭐 좋은 댓글도 보고 나쁜 댓글도 가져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댓글은 제 유튜브 영상에만 있는 댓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댓글 다시 분이 제 방송 애청자입니다. <laughs> 애청자고 이분이 저번에도 이 댓글 달아가지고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좀 묵매를 맞았어요. 똑같은 분이에요. 닉네임을 얘기해 드릴까? 닉네임 얘기해 되겠네. 제 방송 어차피 알만한 사람이니까. 뭐냐 하면 이분이 비혼주의를 지향하는 분이에요. 이 댓글 다신 분이. 나름 예, 비혼주의를 지향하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이분 댓글이 다 결혼하면 후회한다. 한국 여자는 절대 결혼하면 안 돼. 결혼하면 생지옥이다. 혼자 사는 게 낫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에요. 댓글 여러분 내용 한번 보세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세에 베트남 국제결혼 생각 중입니다. 한국 여성은 전혀 결혼하고 싶지 않네요. 아니 근데 결혼, 비혼주의가 뭐예요? 아예 결혼은 내 인생에 없다는 얘기잖아. 어? 비혼이 뭡니까? 결혼은 죽어도 하기 싫다는 거잖아. 어? 이 말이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어? 아니 자기가 평소에 이 댓글 말고도 제 방송에 와가지고 결혼은 뭐 무덤 파는 일입니다. 어? 결혼해가지고 개고생하고 돈 버는 ATM 살지 맙시다. 그렇게 눈에 얘기하던 사람이 국제결혼 생각 중이래. 무슨 말이에요? 그럼 비혼주의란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안 그래요? 그냥 나는 한국 여자보다는 외국 여성하고 결혼을 하고 싶다. 근데 이게 어떻게 비혼주의죠? 비혼주의라고 하면 아예 결혼 자체를 생각하지 말아야죠. 어? 뭐 한국 여자는 결혼하고 안 하고 뭐 개인 사정이니까 그건 냅둔다 하더라도 이분 좀 많이 웃겨요. 이분이 논리가 안 맞습니다. 제 방송에도 논리 안 맞는 얘기했다가 몇몇 시청자들한테 좀 문매를 맞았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여러분. 비혼이 뭐예요? 그냥 이번 생에는 난 결혼을 하지 않겠다. 대신에 연애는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 말도 돼요. 결혼은 싫지만 연애는 하고 싶다. 근데 요즘에 그 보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동거 문화가 좀 많이 발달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 동거도 사실 비혼으로 볼 거냐 안 볼 거냐 이게 나중에 논쟁이 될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법적으로 비혼 그 동거도 사시돈으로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있긴 한데 그래서 비혼의 범주에 포함시키기 좀 애매하거든요. 예. 근데 참 보면 그런 거예요. 결혼을 하기 싫지만 뭐 연애, 남자 여자끼리 연애하고 뭐 데이트하고는 싶다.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뭐냐 하면 여자분들 입장에선 나이 먹고 데이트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 그런 나이 지났잖아요. 맞죠? 예. 가볍게 만나고 그런 거 하고 싶지 않아. 같이 살 거면 같이 살았지. 예. 그래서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비혼이라고 하면 사실 연애 결혼이 거의 뭐 안 한다는 거죠, 사실. 예. 아니, 좀 이분 좀 많이 웃겨요. 예. 그럼 본인은 국제결혼이 아니, 본인은 비혼주의자가 아닌 거예요. 예. 비혼주의가 아니라 국제결혼주의자. 예. 자가 됩니다. 자, 이 댓글 다시 꼭 보세요. 님 매일같이 내 영상 보는 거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좀 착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 하면 국제결혼이면 우리나라보다 낫고 무조건 좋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오히려 한국 남녀가 결혼하는 것보다 국제결혼이 더 위험성이 더 있어요, 이게. 예. 무슨 국제결혼하면 결혼 문제 다 해결된다. 국제결혼이 훨씬 더 낫다. 저는 오히려 국제결혼이 뭐 하기, 뭐 돈만 있으면 할 수 있겠지만 위험성이 더 있다 보거든요. 예. 뭐 말은 쉽지만 국제결혼해서 잘 사는 거, 오히려 한국 남녀가 결혼해 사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잘 사는 것보다 더 어려워. 예, 생각보다 여러분 국제결혼해가지고 이혼율 생각보다 높습니다. 예. 이 왜 그런가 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왜 국제결혼해서 국제결혼 할 수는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돈만 있으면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사실 뭐 국제결혼 하신 분들 제 방송 예전에 공장인 할 때 있었거든요. 한 분 있었는데 국제결혼하면 사실 상대편은 선택권이 없어요. 보통 남자가 선택권을 가져요. 돈을 내고 하는 거니까. 예. 보통 한 거금의 돈을 내고 어디 이제 접경 지역이 있죠. 보통 베트남이면 보통 중국 상하이 같은 데서 일주일 패키지로 여행을 하면서 서로 먹고 자고 같이 해요. 예. 뭐 그러면서 관계도 가지겠어. 그래서 이제 딱 끝나고 난 다음에 선택을 해야 돼. 이 사람과 뭐 데리고 살 것이냐, 아니면 그냥 여기서 끝낼 것이냐. 예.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사실 일반적인 결혼은 아니에요. 뭐 일주일 안에 어떻게 그 사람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그냥 연애하냐 마냐 이것도 아니고 거기서 결혼할 거냐 안 할 거냐 결정을 해야 돼. 근데 대부분은 결정할 수밖에 없대. 왜냐하면 거금을 내고 한 거잖아. 만약에 아, 요즘엔 no라고 외친다고요? 옛날에는 없었는데 지금은 좀 바뀌었나 보네요. 사실 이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좀 약간 시대가 좀 지난 거거든요. 아무튼 외국 여자들이 우리나라에 와가 다 적응하겠어요? 다 적응할 것 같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언어만 잠깐 의사소통 좀 가능하다고 할 것 같아요? 꼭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베트남 여자들 자체가 우리나라 여자보다 더 발랑 까진 사람도 많이 있고요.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왜냐면 베트남 자체가 좀 국민성이 우리나라처럼 막 엄청 부지런하고 하지 않아, 이게. 예, 없이 살고 그냥 뭐 없으면 그냥 뭐 나 몰라라 그냥 뭐 배째고. 그리고 그 외국에서 베트남 아가씨들이 우리나라 국제결혼 이제 오는 이유도 왜 오냐 하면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오는 거예요. 정상적인 남녀 결혼해서 그게 아니라 가족들을 먹여 살리려고. 예. 그러니까 본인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과 형제 그리고 형제까지 다 먹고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트남하고 이제 국제 결혼하면 매달 얼마씩 보태줘야 돼. 30만 원, 40만 원 돈 줘야 돼. 그러면 그 돈 가지고 그 고국에 있는 사람들은 편하게 일도 안 하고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아이 한국에 그냥 보내, 남자 보내가지고 매달 얼마씩 붙여주고 이제 그 돈 받으면 그 돈 가지고 남아있는 식구들은, 고국에 있는 식구들은 그냥 그걸 먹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엄밀히 말하면 국제결혼이 아니에요. 동남아 여성하고 하는 게 국제결혼이 아닙니다. 이 국제결혼은요, 우리가 말하는 국제결혼은 그거야 돼. 저 국제결혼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 베트남 국제결혼 아닙니다. 우리가 돈을 주고 일정 동안 막 약간 계약관계죠, 이게. 결혼한 대신에 처가에 얼마큼 무조건 돈을 보내줘야 되는. 그리고 저 여자가 정말 이 남자와 결혼해서 뭐 한국에서 정착한다 이런 거기보다는 그냥 신분을 얻기 위해서, 국적을 얻기 위해서. 국적을 얻으면 이제 불체자가 아니니까 한국에서 일하면서 먹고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 많아. 국적 딸 때까지만 혼인관계 유지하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하면 돼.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가출한 이유도 그런 거야. 살고 싶지 않은데 가출한 동안 혼인관계 유지되니까 기와 요건만 채우면 장땡이다. 그 뒤에 이혼해도 말도 상관없다. 딱 이런 마인드예요. 생각해. 왜 가출을 하겠어? 가출해서 갈 데가 있겠습니까? 남의 땅에 와가지고. 어차피 혼인관계 유지되니까 불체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혼인관계 일정 관계만 채우면 기와 요건 되잖아. 사실 외국의 땅에 온 남자들보다 여자분들 결혼해서 오는 분들이 훨씬 더 좋아요. 기화하기가. 맞잖아요. 남자는 솔직히 불가능하지. 굉장히 까다롭죠.
예. 그래서 가출해가지고, 왜냐 가출하면 이혼 못 하잖아. 못 하잖아. 혼인관계 유지되죠. 그 기간 동안 계속 유지될수록 기하 요건 채워져 간단 말이야. 그래서 기하 요건이 얼마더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게 보면 5년 이상 계속하여 대한민국의 주소 있네. 자, 이게 보면 이게 나와 있어요. 자, 그 배우자 혼인한 상태로 대한민국에서 2년 이상 계속하여 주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해가지고 2년 동안 혼인관계 유지하면 되는 거야. 이거 많이 이용하는 거예요. 법에 있네요. 국적법 6조 2항 1호 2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국제결혼 했을 때 이게 굉장히 노림수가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법에서 이렇게 만들어줬어. 이거 노리라고 만들어줬습니다. 우리나라 법이에요. 우리나라 국적법. 예. 검색해보시면 나오네요. 국적법 제6조 2항 1호. 예, 그 배우자와 혼인한 상태로 대한민국에 2년 이상 계속하여 주소가 있는 자. 자, 그리고 그 배우자와 혼인한 후 3년이 지나고 혼인한 상태로 대한민국에 1년 이상 계속하여 주소가 있는 자. 그러니까 어떻게든 3년만 채우면 돼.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서로 이제 뭐 부부의 정을 느끼면서, 꼭 사랑하지 않아 부부의 정을 느끼면서 내 자식도 부양하면서 살면 되는데 그렇지도 않은 사례도 있고 정상적인 연애가 아니잖아요, 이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가정폭력 같은 것도 많이 벌어지고. 그래서 이런 사례가 있어요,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국제결혼하면 무조건 좋다, 무조건 뭐 착하다, 착하다, 외국 여자는 착하다, 한국 여자처럼 안 따진다고 하는데 그거 말고 거기에 가려진 또 단점이 있단 말이야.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알고 봐야 돼. 그리고 이건 엄밀히 말하면 국제결혼 아닙니다. 우리가 국제결혼을 보려면 그런 거예요. 우리랑 비슷한 수준의 나라나, 그러니까 뭐 국적을 얻으려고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 사랑해서 외국 땅이 만나가 사랑해 결혼해서 한국 땅 정착, 그게 국제결혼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나라 땅 유럽에 가가지고 유럽 여자하고 서로 좋아해서 서로 연애하고 거기서 살고 했다가 한국 땅에 넘어와서 살면 그게 국제결혼이야. 남자 하나한테 일방적 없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도 뭐 좀 지원해주고. 차라리 엄밀히 말하면 한국 남자 일본 여자하고 그렇게 해야 국제결혼이죠. 이건 아니지.
네. 그래서 이 말은 좀 구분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아무리 베트남이 우리나라보다 못 산다고 하더라도, 베트남 여자들 눈이 없습니까? 왜 아무 볼 거 없는 50살 한국 남자와 결혼하려 하겠습니까? 저 사람들은 뭐 그냥 한국 남자면 다 좋아해? 그렇지 않나 여러분? 50세라고 하잖아요. 이분 50세 아니거든요. 나이가 그러니까 그거예요. 할 거면 지금 해야 돼요. 할 거면. 예? 할 거면 지금 해야 돼. <laughs> 젊을 때 해야 돼요. 젊을 때 이 사람들도 먹힐 거 아니야. 아니 나이 50까지 다 채워가지고 누가 만나주려고 그래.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많은데. 고국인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많은데 보통 베트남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 여자분들 나이 20대 초반, 20대 중반이에요. 근데 50살이야. 저는 나이 몇 살입니까? 한국 나이 50살. 우리 아버지보다 나이 많은데? 그렇다고 이분이 뭐 50세 되고 나서 뭐 아줌마 베트남 나이 많은 아줌마나 할 거 아니잖아. 뭐. 맞잖아요. 근데 저 사람들은 바보겠냐고. 가장 이쁜 나이에 대한민국 오는데 바보겠냐고. 특히 베트남이 우리나라 한류용품이 장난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어떤 배우들 있잖아. 뭐 아이돌 배우들 다 알고 있어요, 이 사람들. 이 사람들도 한국 여자하고 보는 눈이 어느 정도 완전히 아니지만 비슷하다는 거야. 좋아하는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한국 남자의 성향이. 이분들 눈이 없는 게 아니라고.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역지사지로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사람들 입장 생각 안 하냐고. 아무리 우리나라보다 뭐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기 한국 드라마 다 봅니다. 베트남 같은 데 가보면. 그래서 기본적인 한국 문화 다 알고 있어. 유행 같은 거 다 알고 있어. 그런데 나이 이제 반백살, 50살 먹은 남자를 좋아한다. 결혼 때문에 와야 된다. 설령 그렇게 결혼한다 하더라도 행복할까? 나 애초에 성립조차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성립조차.
그렇다고 이분이 뭐 나이가 50세 됐을 때 막 돈도 많고 키도 크고 막 동안에다가 자기관리 굉장히 투철하게 하고 그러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럴 자신 있습니까? 나이 먹으면 그거 우리가 좀 관리한다고 다 됩니까? 나이 먹어서 이렇게 몸짱이 관리 잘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여러분. 남자 여자든 간에. 보통은 다 배 나오고 주름살 늘어나고 건강 안 좋아지고 체력 안 좋아지고 다 그렇게 되잖아. 나이 먹으면 이거에 나이에 대한 변화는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 노화는 어떻게 뭐 운동이나 뭐 이제 몸에 좋은 거 먹는다고 해서 좀 늦출 수 있겠지만 이미 노화가 온 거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거 댓글 다시면 제발 이러지 마요. 제발. 님 처음이 아니잖아. 예전에도 비슷한 댓글 달았다가 나한테 혼났잖아요. 내 말고 시청자분한테 그때 혼났잖아. 아니 본인이 결혼 안 한다고 했잖아. 안 할 거면 안 하든가. 본인이 평소에 맨날 결혼 안 한다. 난 결혼 인연 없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국제결혼 무슨 말이에요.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뭐 배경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잖아. 과연 베트남 젊은 아가씨들이 50세 나이 먹고 아무것도 뭐 대단하지 않은 사람 볼 건지 한번 생각해봐. 안 봐요. 50세 되면 힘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국제결혼 하실 거면 지금부터 한번 뭐 준비를 시도하실지 하시고, 예. 그리고 이런 마음 먹는데 난 비혼주의자다. 절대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한두 번 아니잖아. 노선 확실하게 정하세요. 비혼주의 할 거면 비혼주의 하든가, 뭐 국제결혼 동남아 여성과 결혼하겠다고 하면 결혼하든가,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 노선 확실하게 지키세요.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